안녕하세요. 요양보호사 시험 막판 일상생활 및 개인활동 지원 요점 정리 파트를 맡게 될 한가혜입니다. 지금부터 요점 정리 시작하겠습니다. 일상생활 지원의 원칙입니다. 대상자의 욕구를 파악해서 서비스를 제공한다. 요양보호 서비스는 대상자 욕구에 따라서 한다는 틀렸습니다. 욕구를 파악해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 다음 대상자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하게 하고 스스로 할 수 없는 것은 요양보호사가 제공한다. 그래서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하게 한다. 할 수 없는 것만 해준다가 정답입니다. 요양보호사가 전부 다 해준다는 틀렸습니다. 요양보호사의 판단으로 결정하지 말고 대상자에게 설명하고 동의를 얻습니다. 인지능력이 없는 경우에는 보호자에게 설명하고 동의를 얻습니다. 그 다음 식사 준비와 영양관리를 보겠습니다. 식사 준비는 구매 후에 영수증과 남은 돈은 대상자에게 줍니다. 구매 후 남은 돈과 영수증을 시설장에게 준다 또는 보호자에게 준다 이러면 틀렸습니다. 영수증과 남은 돈은 대상자에게 준다가 정답입니다. 조리 방법을 봤을 때요. 저장 능력과 연하 능력이 나옵니다. 저장 능력은 아작아작 씹는 힘을 말합니다. 그래서 저장 능력, 아작아작 씹는 힘이 저하된 대상자는 작은 크기로 잘게 썰어서 준다. 그 다음에 부드러운 재료로 준다. 그 다음 연하 능력은 삼키는 힘을 말하는데요. 연하 능력, 삼키는 힘이 저하된 대상자는 재료를 푹 끓이거나 다지거나 믹서에 갈아서 준다. 그래서 씹는 건 되지만 삼키는 게 안 되기 때문에 재료를 아예 갈아서 다져서 주어야 삼킬 수 있겠죠. 그래서 저작과 연하를 구분해서 보셔야 합니다. 그 다음 삶기를 보시면요. 채소랑 육류를 더 오래 삶으면 부드러워집니다. 하지만 생선은 오래 삶으면 질기고 딱딱해집니다. 그래서 생선은 오래 삶으면 부드러워진다. 이러면 틀렸겠죠. 그래서 생선은 오래 삶으면 딱딱해진다. 그 다음 찜은요, 노인에게 가장 자주 사용되는 조리 방법입니다. 그래서 센 불에서 약한 불로 오래 가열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노인에게 가장 자주 사용되는 조리 방법은 무엇인가 하면 찜입니다. 그 다음 영양관리 시 고려해야 할 노인의 특성을 보겠습니다. 노인의 특성들은 웬만한 건 다 감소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1번 에너지 요구량 감소. 그래서 기초대사량이 감소되기 때문에 노인분들은 큰 에너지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에너지 요구량 감소.
두 번째, 소화 능력 감소 및 식욕 저하. 노인분들은 소화 능력도 떨어지고 식욕도 떨어집니다. 그럴 때에는 식사 시간에 얽매이지 말고 조금씩 자주 식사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원래라면 규칙적인 세끼 식사가 가장 좋겠죠. 하지만 소화 능력이 감소되거나 식욕이 저하된 노인분들은 규칙적인 세끼 식사 말고 조금씩 자주 식사가 맞습니다. 그래서 정해진 식사 시간에 규칙적으로 식사하도록 한다는 틀렸습니다. 그 다음 치아 손실 및 식기 장애, 그 다음 감각기능 저하, 후각과 미각이 저하되겠죠. 침 분비 감소, 입이 계속 마르고 있습니다. 장 운동 감소, 장 운동이 감소하기 때문에 소화도 잘 안 되겠죠. 어르신을 위한 식생활 지침을 보시면 매일 30분 이상 유산소 운동, 그 다음 일주일에 최소 2번 20분 이상 근력 운동 이렇게 필요합니다. 주요 질환별 식사 관리를 보겠습니다. 당뇨병 대상자의 식사 관리. 당뇨병 대상자는 당이 높은 대상자이죠. 그래서 당 조절이 관건인데요. 제일 처음에 중요한 것은 단순 당질 섭취는 피하고 복합 당질 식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단순당은 단순하게 당을 확 올리는 당질을 말을 해요. 먹으면 당이 확 올라가는 당질, 설탕, 엿, 꿀 등이 있고요. 또 복합 당질은 그에 반해서 단순 당질보다는 서서히 서서히 올라가는 혈당을 서서히 올리는 당질을 말을 해요. 그래서 당뇨병 환자들은 단순 당질보다는 복합 당질이 좋습니다. 그래서 전분, 식이섬유, 올리고당류 등이 있고요. 그래서 단순당과 복합당질을 구분해서 기억하시면 좋고요. 단순당보다는 복합당질을 선택한다. 그 다음에 당뇨병 환자는 당연히 혈당이 낮은 식품을 선택해야겠죠. 혈당 지수가 낮은 식품이 보리밥, 우유, 사과, 당면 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혈당 대처 방법이 나옵니다. 이때까지는 당뇨병은 당이 높은 환자들인데 저혈당일 때는 당이 갑자기 낮아진 상태를 말을 하겠죠. 이것도 똑같이 위험해요. 그래서 당이 갑자기 낮아졌다면 그 당을 정상으로는 빨리 올려야겠죠. 당이 급격히 낮아졌기 때문에 정상으로 당을 빨리 올리려면 복합당질을 먹어야 할까요? 단순당질을 먹어야 할까요? 정답은 단순당을 먹어야 합니다. 그래서 아까까지는 단순당보다는 복합당질이 좋다고 했지만 예외적으로 저혈당일 때만 단순당을 먹어야 합니다. 단순당을 제공한다.
그래서 저혈당 증상이 힘이 빠지고 식은땀이 나고 어지럽고 심장박동이 빨라집니다. 이럴 때는 단순당, 빨리 당을 올릴 수 있는 설탕, 엿꿀을 먹으면 좋겠죠. 시험 문제에서 저혈당이면 단순당을 섭취한다. 정답입니다. 그리고 식은땀이 나면 단순당을 섭취한다. 정답이고요. 그런데 식은땀이 나면 금식한다는 틀렸습니다. 식은땀이 나면 이거는 저혈당의 증상이기 때문에 금식한다는 틀렸습니다. 그 다음 고혈압 대상자의 식사관리를 볼게요. 고혈압 대상자의 식사관리에서 키포인트는 저염식이입니다. 짜게 먹지 않는다. 고혈압 환자는 짜게 먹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짠 것들, 젓갈, 장아찌, 햄, 베이컨 이런 것들, 짠 것들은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고혈압 환자들은 칼륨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칼륨이 나트륨을 체내에서 밖으로 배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칼륨이 많은 음식을 섭취한다. 그 음식들은 통밀, 고구마, 돼지고기, 고등어, 바나나 이런 것들 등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 카페인 음료 및 알코올 섭취를 제한한다. 술 같은 거는 제한합니다. 그래서 제한해야 하는 식품이 짠 것들, 장아찌, 젓갈, 된장, 간장, 조개, 새우, 오징어, 술 등이 있습니다. 씹기장애와 삼킴장애 대상자의 식사관리입니다. 씹기장애는 아까 아작아작 씹는 게 잘 안되는 저작 능력이 잘 안되는 대상자겠죠? 그 다음에 삼킴장애는 연하 능력이 잘 안되는 대상자입니다. 그래서 이 대상자들의 식사관리는 밥을 국이나 물에 말아 먹지 않는다. 과일류는 잘게 잘라 먹거나 숟가락으로 긁어 먹는다. 유제품류는 마시는 것보다 떠먹는 형태를 선택한다. 그래서 마시는 것보다는 떠먹는 형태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는 후루룩 마시게 되면은 사레가 걸릴 수 있어요. 씹는 거 삼키는 거 잘 안 되는 대상자에게 후루룩 갑자기 마시게 되면 사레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점도가 있는 것, 조금 이렇게 조금 씹으면서 이렇게 삼킬 수 있고 천천히 삼킬 수 있는 떠먹는 형태, 점도가 있는 형태가 좋습니다. 그래서 너무 물 형태보다는 떠먹는 형태를 선택한다가 정답입니다. 변비 대상자의 식사관리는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합니다. 그래서 도정 과정을 적게 거친 통곡류, 현미 같은 걸 얘기하고요. 과일, 주스 이런 것보다 생과일, 생채소, 해조류, 견과류 등이 좋습니다. 그 다음 하루 8잔 이상의 충분한 물을 섭취합니다. 골다공증 대상자의 식사관리는요. 골다공증은 뼈가 안 좋기 때문에 뼈를 튼튼하게 해줄 수 있는 칼슘 섭취를 충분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커피, 탄산음료는 체내에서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섭취를 줄입니다.
식품의 위생관리를 보겠습니다. 유통기한과 소비기한의 뜻의 차이를 알고 가면 좋겠습니다. 유통기한은 상품이 시중에 유통될 수 있는 기간으로 우리가 우유를 살 때 유통기한이 나와 있죠. 그런 것들을 말씀하는 거고요. 소비기한은 소비자가 소비하여도 건강과 안전에 문제가 없을 것으로 인정되는 최종 소비기한입니다. 우유의 유통기한이 모레까지였지만 하지만 모레 지나서 먹는다고 죽진 않잖아요. 그렇게 소비자가 소비하여도 건강과 안전에 문제가 없을 것으로 인정되는 최종 소비기한을 소비기한으로 하겠죠. 그러면 유통기한보다 소비기한이 좀 더 길겠죠. 이런 것들을 이제 구분해서 기억하시면 됩니다. 식품의 보관 방법을 보겠습니다. 생선, 조개류, 그 다음에 육류도 마찬가지인데요. 생선 같은 거, 조개류 같은 거는 하루 이내 사용할 것은 냉장, 그 외에는 모두 냉동 보관입니다. 그 다음 채소, 시금치 같은 잎채소는 세워서 보관합니다. 그 다음 감자와 고구마는 신문지에 싸가지고 서늘하고 그늘진 곳에 보관을 합니다. 감자, 고구마는 냉장 보관이 아니고 신문지를 싸가지고 바깥에 서늘하고 그늘진 곳에 보관을 하는데요. 예외적으로 껍질을 벗긴 감자가 있어요. 감자를 껍질을 벗기면 하얀 속살이 드러나겠죠. 그럴 때는 바깥에 내두는 것이 아니고 식초물에 담가서, 껍질을 벗긴 감자는 식초물에 담가서 냉장 보관을 합니다. 데친 채소는 적당히 썰어서 한 번 먹을 만큼씩 지퍼백에 담아 냉동 보관을 하면 좋습니다. 육류를 볼게요. 육류는 아까 생선 조개류와 마찬가지로 하루 이내 먹을 땐 냉장, 그 외에는 전부 다 냉동으로 갑니다. 그리고 육류에서는 덩어리째로 보관을 하면 좋습니다. 육류는 먹을 만큼 적당히 잘라서 냉동 보관한다. 이러면 틀렸겠죠. 육류는 적당히 잘라서 보관하는 게 아니고 덩어리째로, 육류는 덩어리째로 보관을 하는 것이 오래 먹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음 달걀을 봤을 때요. 달걀은 둥근 부분이 위로 오게끔, 뾰족한 부분이 아래로 오게끔 보관을 합니다. 그리고 달걀은 비벼서 씻지 않고요. 달걀을 비벼서 씻으면 세균 침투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비벼 씻지 않습니다. 과일은 열대 과일, 메론, 파인애플, 오렌지, 바나나, 열대 과일들은 실온에 보관을 합니다. 그리고 일반 과일은 냉장실에, 채소실에 보관을 합니다. 그래서 포도를 봤을 때요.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제거 후에 신문지에 싸서 냉장 보관을 합니다. 포도를 깨끗이 씻어서 물기 제거하고 그 다음에 신문지 싸서 냉장 보관을 하고, 하지만 포도를 오래 오래 먹고 싶다면 씻지 말고 신문지에 싸서 채소실에 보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위생관리, 식품의 보관 방법 봤을 때 냉장 보관과 냉동 보관을 볼게요. 냉장 보관은 냉장실의 온도가 5도씨 이하, 5도씨 이하인 거 기억해 주시고요. 냉동 보관은 냉동실 온도가 마이너스 15도씨 이하인 거. 그래서 이 두 개를 기억해 주시고, 냉장, 냉동 보관을 할 때는 냉기의 순환을 방해하지 않도록 간격을 띄어서 음식을 보관합니다. 식중독 예방 방법은 손 씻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손 씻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다음 안전한 식품 섭취를 위한 방법. 익히지 않은 음식과 익힌 음식을 분리해서 보관을 해야겠죠. 그래서 익힌 음식, 익히지 않은 음식 두 개를 같이 두는 것이 아니고 떨어져서 보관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도마랑 칼이 있는데 도마 칼은 육류용, 어류용, 채소 과일용 이렇게 구분해서 사용을 합니다. 도마와 칼이 한 개인 경우가 있겠죠. 그럴 때는 제일 깨끗한 순으로 먼저 사용하면 좋겠어요. 과일, 육류, 생선, 닭고기 순으로요. 그래서 도마와 칼이 한 개인 경우는 과일, 제일 깨끗한 과일부터 쓰고요. 육류, 생선, 닭고기 순으로. 근데 헷갈리는 게 생선과 닭고기예요. 꼭 생선이 가장 마지막에 써야 할 것 같은데 닭고기가 가장 마지막이라는 거. 그래서 과일을 시작으로 제일 마지막에 써야 하는 건 닭고기라는 것을 꼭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 조리한 음식은 실온에서 2시간 이상 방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냉동식품은 실온에 해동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냉동식품은 어디에 해동해야 하는가? 전자레인지나 냉장고에 해동합니다. 왜냐하면 실온에서 해동시키면 안 되는 이유는 세균 번식 때문입니다. 그 다음 식기 및 주방의 위생관리를 볼게요. 싱크대 배수구 청소할 때요. 소다, 식초, 식초가 자주 나올 거예요. 싱크대 배수구 청소, 소다, 식초, 배수구, 소다, 식초, 소다, 식초, 시옷, 시옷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죠. 수세미는 스펀지형보다 그물형이 더 위생적입니다. 왜일까요? 스펀지형보다는 그물형이 이렇게 구멍이 나 있기에 물이 잘 빠져나가겠죠. 그렇게 해서 더 위생적이기 때문에 수세미는 그물형이 더 위생적이다. 냉장고 청소할 때는 소독용 알코올이나 맥주를 헝겊에 묻혀서 닦으면 좋고요. 그다음에 설거지 후 이제 그릇을 씻었어요. 그럼 이것들을 행주에 닦아서 보관한다, 말려서 보관한다 이러면 틀렸습니다. 그게 아니라 씻은 식기류는 행주로 닦지 말고 물기가 건조되도록 엎어놓기, 이렇게 자연 건조하도록 엎어놓기. 그래서 씻은 식기류는 행주로 닦지 않는다. 건조되도록, 자연 건조되도록 어긋나게 엎어놓는 게 정답입니다. 그럼 설거지 순서도 깨끗한 것부터입니다. 그래서 이건 쉬워요. 유리컵, 수저, 밥그릇, 국그릇, 그 다음에 반찬 그릇, 마지막 프라이팬. 이것들은 제일 깨끗한 거에서 더러운 순으로 설거지를 하시면 됩니다.
의복 및 침상 청결 관리를 보겠습니다. 의복 관리에서 봤을 때요. 새 옷은 세탁 후에 입는다. 항상 세탁 후에 입고요. 의복 선택 시에는 밝은 색이 들어간 옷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속옷은 면이 좋고 흡습성이 좋은 것으로 선택을 합니다. 흡습성이라는 게 습기를 흡수하는 성질을 말씀합니다. 침상 청결 관리에서는요. 이불은 따뜻하고 가볍고 부드럽고 보습성 있는 것을 선택합니다. 이불이 무거우면 몸이 힘들겠죠? 그래서 이불은 가벼운 거, 하지만 따뜻한 걸 선택해야 합니다. 이불의 건조 시간도 있는데요. 이불 건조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햇빛에 건조시키면 살균 효과가 있습니다. 시험에서 이불 건조 시간이 오후 2시부터 오후 4시까지다 하면 틀렸습니다. 오전 10시에서 오후 2시. 그 다음에 햇볕에 건조시키면 살균 효과가 있는데 양모나 오리털 등의 이불은 그늘에서 말려야 합니다. 그 다음에 한 달에 한 번 세탁을 합니다. 베개는 습기를 흡수하지 않는 것이 좋고 열에 강한 재질이 좋습니다. 혹시나 감염 대상자는 베개에 커버를 씌워서 커버만 매일 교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흡습성과 습기 배출, 이것들이 계속 나오는데 헷갈릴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흡습성은 습기 흡수를 말해요. 그 재질을 쓰는 것이 속옷이랑 시트예요. 속옷, 시트. 그래서 습기를 흡수하는 것, 흡수 시옷은 속옷, 시옷, 시트, 시옷. 흡습성이 들어가는 것은 다 시옷이에요. 그런데 흡습성의 반대는 습기 배출이에요. 습기 흡수가 아니고 습기를 내보낸다. 습기 배출은 요랑 베개, 요 베개는 시옷이 하나도 안 들어가죠. 그래서 요랑 베개가 나왔을 때 습기가 흡수한다면 틀렸어요. 시옷이 안 들어가니까 습기 흡수는 생각을 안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흡습성은 속옷 시트, 습기 배출은 요 베개를 아시면 됩니다. 세탁하기를 볼게요. 세탁은 수선 후 세탁. 그 다음에 세탁 애벌 빨래를 할 때는 얼룩이 묻었을 때 비비지 않는다가 정답입니다. 그러면 이제 오염 부위가 더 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비지는 않습니다. 본 세탁할 때 세탁 기호를 볼게요. 세탁 기호가 나와 있는데 세탁기가 그려져 있으면 세탁도 가능하고 손세탁도 가능하다. 하지만 세탁기가 아니라면 손세탁 가능하다. 그 다음에 보셔야 할 거는 95도씨에서는 삶을 수 있다는 거. 95도씨는 삶을 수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딴 거는 다 그림에 적혀 있어요. 그림 보시면은 95도씨니까 95도씨 물로 세탁. 모든 걸 다 알 수 있지만 95도씨는 삶을 수 있다는 건 그림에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셔야 되겠죠. 중성 적혀 있으면 중성세제를 사용한다. 손세탁 적혀 있으면 손세탁만 가능하다.
그 다음에 세탁 다음에 삶기가 있어요. 삶을 때는 뚜껑을 덮고 삶아야 돼요. 왜일까요? 뚜껑을 열고 삶으면 옷감이 상할 수 있기 때문에 뚜껑을 덮고 삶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헹구기에서 중요한 거는 냄새가 심한 세탁물을 헹굴 때는 붕산수에 담가두었다가 헹구지 않고 탈수해서 건조합니다. 헹굴 때는 냄새가 심한 세탁물은 붕산수에 담가뒀다가 헹구지 말고 탈수해서 건조한다. 또 건조하기 표시가 있죠. 이렇게 봤을 때 햇볕이 있고 햇님이 있는데 안에 옷걸이가 있다. 그러면 햇볕에 옷걸이를 걸어서 말린다. 햇볕에 빗금이 있다. 빗금이 있다면 그늘이다. 빗금이 있다면 그늘이다. 근데 안에 옷걸이 있으면 옷걸이 걸어서 건조하고 안에 뉘어서 적혀 있으면 옷걸이 아니고 뉘어서 건조한다. 이건 그림 보시면 알게 되겠죠. 그 다음에 흰색 면은 햇볕에 건조하면 살균 효과가 있다 했어요. 그 다음에 합성섬유 의류, 색상 무늬가 있는 의류. 그래서 합성섬유 의류 이런 거는 나일론 블라우스, 아크릴 블라우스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합성섬유 의류나 색상 무늬가 있는 의류 이런 것들은 그늘에서 말립니다. 니트류는 채반 등에 펴서 말립니다. 네, 다림질은 다리미가 앞으로 나갈 때는 뒤에 힘을 주고 뒤로 보낼 때는 앞에 힘을 준다. 서로 반대죠. 앞으로 나갈 때는 뒤에 힘을 주고 뒤로 보낼 때는 앞에 힘을 준다. 다림질은 서로 반대다. 그 다음에 세탁 후 보관할 때는 볼게요. 침구가 눅눅하면은 바람이 잘 통하는 그늘에서, 눅눅할 때는 그늘에 바람을 쏘입니다. 비가 그친 맑은 날에는 습기가 많아서 바람을 쏘이지 않아요. 그 다음에 방습제와 방충제가 있는데요. 방습제는 우리 물 먹는 하마 생각하시면 되겠죠. 습기 방지하는 게 방습제예요. 그래서 양복장이나 서랍장에 두고요. 방충제는 충이, 해충이에요. 해충을 방지하는 방충제고요. 이거는 모섬유, 견섬유, 천연섬유 등에 사용을 하고, 그리고 종류는 꼭 한 가지씩만 사용을 합니다. 혹시나 방충제를 두 가지 이상 사용한다면 옷감이 변질될 확률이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종류만 사용한다. 그 다음에 보관 용기의 위쪽 구석에, 제일 위쪽 구석에 방충제는 놓아둡니다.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환경 관리를 보겠습니다. 현관이 있는데요. 현관에서 봤을 때는 문턱에 경사로를 설치합니다. 그래서 문턱을 휠체어로도 잘 넘어갈 수 있게끔 경사로를 설치하고요. 그 외에는 전부 문턱을 없앱니다. 그래서 화장실에 문턱을 없앤다. 맞습니다. 방의 문턱도 없앤다. 주방의 문턱은 없앤다. 그런데 시험에서 화장실의 문턱에 경사로를 설치한다. 이러면 틀렸겠죠. 경사로 설치하는 건 현관만, 그 외에는 전부 다 문턱을 없앤다가 정답입니다.
그 다음 현관의 손잡이는 막대형이고요. 그리고 현관에 의자를 놓아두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옆에 사진 볼게요. 현관 의자를 보시면은 현관에 옆에 의자가 있죠. 왜 있냐면 이제 대상자가 신발을 신고 벗기 편하도록, 그래서 현관에 의자를 놔두면 신고 벗기 편하겠죠. 그래서 옳은 사진을 고르랬을 때 이 현관에 의자 있는 사진, 이 사진 옳은 사진이겠죠. 잘 보시면 되고요. 야간에는 조명을 켜둡니다. 대상자의 방은 습기 없는 남향이 좋습니다. 그리고 방은 화장실과 가까워야겠죠. 그래야 화장실을 잘 들락날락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창가에 작은 화분을 둔다, 방에. 방 창가에 작은 화분 둔다 하면 틀렸겠죠? 위험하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화장실은 욕실과 욕조 바닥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깝니다. 옆에 사진 보이시죠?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깝니다. 화장실은 낮 시간에 환기를 하고요. 안전 손잡이를 설치해요, 화장실에. 그래서 마비가 없는 쪽에 안전 손잡이를 설치하는데 옆에 사진 보시면 안전 손잡이가 설치돼 있죠. 그래서 양변기 옆, 세면대 옆 등에 설치를 합니다. 계단도 마찬가지로 안전 손잡이를 설치하고요. 가장자리에 미끄럼 방지 고무를 댑니다. 환기를 한번 볼게요. 환기는 대상자에게 바람이 맞닿을 수 있는 직접 환기보다는 간접 환기가 좋습니다. 간접적으로 하는 간접 환기가 좋고, 그 다음에 환기는 두세 시간 간격으로 하루에 3번, 그 다음 최소 10분에서 30분을 열어서 환기합니다. 실내 온도는 전체 난방이 좋고요. 국소 난방보단 전체 난방이 좋습니다. 그래서 국소 난방은 좁은 개념의 난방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난로 같은 거, 몸 옆에 바로 난로를 쬐는 건 좀 위험하죠. 그것보다는 전체 난방, 보일러 생각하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하는 난방, 보일러 생각하시면 되겠죠. 보일러 같은 전체 난방이 좋다. 국소 난방보다 전체적으로 하는 따뜻한 난방이 좋다. 실내 습도는 40에서 60%고요. 그 다음에 채광은 자연 채광이 자외선에 의한 살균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자연 채광이 좋다. 그리고 직사광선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받으면 눈이 아프잖아요. 그래서 커튼, 발, 블라인드 이런 것들로 간접 채광을 하는 것이 좋다. 조명은 계단에는 천장에 조명 설치하고요. 배설물 치울 때는 직접 조명, 밝은 게 좋겠죠. 야간에는 항상 조명을 켜둔다. 그래서 환기는 간접, 난방은 전체 난방, 자연 채광이 좋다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청소하기 볼게요. 침실 청소할 때는 진공청소기나 젖은 걸레가 좋습니다. 그래서 빗자루로 너무 먼지 날리는 것보다는 젖은 걸레, 진공청소기로 하시는 것이 좋고 아침에 정리합니다. 화장실은 낮 시간에 환기를 하고 양변기는 솔에 식초를 묻혀서, 아까 식초도 잘 나온다 했죠. 양변기, 변기 때는 솔에 식초를 묻혀서 닦으면 좋습니다.
배수구에는 화장실 배수구는 소독제를 희석한 물을 부어줍니다. 그리고 화장실 바닥은 항상 물기 없이 유지를 합니다. 그리고 쓰레기 관리에서 쓰레기통 냄새가 날 경우 또 식초를 묻혀서 닦아낸다고 적혀 있어요. 양변기도 식초 묻혀서, 그 다음에 쓰레기통도 식초 묻혀서, 그리고 알코올을 분무기에 담아 쓰레기통에 뿌려주면 냄새 제거가 됩니다. 그리고 벌레가 생기는 것도 막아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상생활 및 개인활동 지원 요점 정리는 마무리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